어, 내가 불러? 좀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박씨집안 연례 행사 제삼 회 쓸데없는 선물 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지금까지 각종 쓸모없는 선물들이 나왔는데 요번에는 좀 달라요. 우리 마띠뿐 아니라 새 막내 상현이까지도 선물을 또 준비했대요.
야, 둘 다.
와! 아, 그래서 쓸데없는 게 하나 더 늘어났다는 소리구나.
다섯 개! 쓰레기가 다섯 개! 처음에 우리 마띠 한번 가자.
아,
네.
오.
제가 가져온 선물은 일단 저번과 비슷하게 대기업의 상품.
오!
와.
근데, 근데 제 애플 해놓고는 케이스 다시 가져갔어요.
그때는 마우스 패드를 줬잖아. 시중가는 사실 얼마 안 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시중가가 있는.
우와.
실제로 어? 꽤 비싼데 싶은 선물. 실제로.
오.
그럼 내가 resell을 할 수 있는.
아이, 선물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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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이건
팔라면 할 수는 있는데.
아, 파는 물건이라는 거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거 조심스럽게 내놔주세요.
이야, 뭐야?
왜, 왜 반응 왜 이래?
어, 이거 뭐, 뭐.
반응 왜 이래? 반응 왜 이래?
근데 또 새 거야 이번에 새 거.
오.
중고도 아니야.
자, 고개를 들어주세요.
어! 근데 내가 그 게임이 없긴 하지만 일단 리모컨인 거잖아.
뭐 <laughs> 뭔지는 알고 좋아하는 거야?
어, 리모컨 아니야 이게 컨트롤러.
맞아, 맞아. 어.
컨트롤 그러니까 이거 진짜 있어?
오. 설마 박스.
와, 진짜 있네?
오, 이거 진짜 있, 있잖아, 봐라.
아 그럼 말했잖아. 난 거짓말 안 해.
그래.
와, 이거 시중가로 얼마 정도?
제가 알기로는 한 팔만 원 정도.
오!
아니, 야 근데 어디다 대고?
와.
<laughs> 나 이거 어디 게임기 그것도 모르는데?
알아?
플레이스테이션이야?
이거 엑스박스, 엑스박스.
그게 뭐야? 그게 뭔데? 이게 엑스박스 아니야?
아, 근데 게임기만 사면 얘는 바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이거 게임기가 얼, 얼마 정도 하지?
엑스박스는 한 오십육만 원?
야! 내가 이거 쓰려면 일단 내가 이 맛을 보려면 일단 오십을 이런 거야?
키링으로 써라, 키링.
아이씨, 이걸 어떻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가는 거지. 이렇게 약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머리띠처럼
오.
아니 무슨 얘기야?
이렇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에이.
유진이 원래 그 모, 모자 중에 약간 요, 요렇게 생긴 모자 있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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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맞네.
아 그거 맞아요. 아니 팔만 원이면 그냥 딴 거 사지.
아니, 아니, 아니. 속으로만 생각해.
아니 팔만 원이면 야, 팔 치킨 몇 마리냐.
그런 건 속으로만 생각해.
진짜 진짜 열받게 쓸데없다. 아 이거 뭔지는 아는데 너무 쓸데가 없다.
하, 하지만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정중하게 감사합니다를.
감사합니다. 엑스박스 있는 거 보시는데.
없다, 엑스박스. 어.
참고로 나도 엑스박스 없어.
야, 니도 없는데 이거 왜 샀는데?
아, 근데 컴퓨터로는 쓸 수 있어. 근데 너 컴퓨터 없지?
어. 어.
맥북밖에 없잖아.
아!
아, 좋습니다. 아빠가 다음입니다.
오.
어.
항상 유진이를 만족시켰던.
그렇지, 맞아. 삼회도 진짜 내가 우승하고 싶어요.
오.
아, 진짜 우승.
오!
한번 저를 행복해 주시죠.
선물을 꺼내주십시오.
기대됩니다.
자, 고개를 들으시고 네 방에 가면 침대 위에 지금 선물이 있을 기다.
기대됩니다. 내 방에?
어, 나좀 와라.
내 방에 언제 갖다 놨는데? 왜 나를 시키는 거지?
깜짝.
아!
왔다! 오! 오!
아니 근데 나 이거 나가도 되는 거야?
뭐, 뭔데?
뭔데?
아니 방에서 이게 좀 그렇지 않아?
뭔데? 저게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아니 좀 야.
더 이상해.
야, 이거 뭐야?
저 뭐야?
아빠! 이런 걸 선물하면 어떡해요?
아니, 철판 거 해가지고 앞치마.
아니, 방송에서 쓸 수가 없잖아,
있었지?
아니 아니 기다려봐.
이거.
아빠가 뭔가 더 있었거든. 아니 이게 있는 거야 침대에.
맞아.
아, 이거까지도 같이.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근데 아 내가 민망하니까 여기를 이렇게 가려 나오라고 이렇게 하고 있구나.
세트였네, 세트.
아 그럼 이거 약간
아니, 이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모자이크로 보이실 텐데 대충 설명을 드리면은 <laughs> 굉장한 근육질의 남성분 상을 받았습니다. 핫스토프 철판에다가 음, 음식들을 지글지글. 근데 진짜 쓸모없다.
와.
아니
아니, 이거 심지어 방송에도 쓸데없다.
아, 맞네.
이거 용도 목적이 뭐예요 아빠 이거 도대체?
아, 의미가 뭐냐면 우리 딸하고 아빠하고 진짜 한번 요리 대결을 하고 싶어. 진짜 진정으로.
아, 그래서 앞치마를.
어, 어, 그렇지.
아
오.
음식을 생각하고 왔는데 요거는 내가 진짜 미스야.
몰라 몰랐어요?
어, 어, 내가 알았으면 안 했지.
아, 이거 어디서 산 거예요?
이거는 내가 그냥 그 인터넷에서 주문한 거지.
오, 어쨌든 아빠의 진의는 딸과 요리 대결하고 싶다는 거죠.
응. 그 당연하지. 거기.
아니 내 생일에 왜 나랑 요리 대결을 하냐고.
그래서 나는 아빠도 또 준비했다.
어?
뭘 준비했는데요?
있어봐.
뭐 있나 봐.
아, 아빠도 뭔가를. 자, 아빠 나와주세요. 뭘 준비했어? 아, 요리 복장을.
그럼 나도 저거를 <laughs> 저거를 사줘야지. 본인이 무슨 어? 흑백 요리사에 완전 그 흑백 요리사처럼 뭐냐고 이게. 이거 보세요. 이거까지 다 준비했다고요.
이게 아빠의 뜻이었구나.
그리고 나는 딸하고 내가 도전하고 싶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도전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되면은 요번 해에도 강력한 우승 후보. 야,
아 열받는데 약간 창의적이다.
나는 실은 조금 전의가 살짝 상실했다. 너무 세다.
다음 타자 조금 많이 쫄리겠는데 누구세요?
다음은 접니다.
야.
기대한다 상현아.
어.
나의 선물은 실제로 돈이라고 표현해도 다름이 없다.
오!
와, 오늘 와 이라노?
이 사회에서 현금화는 골드바밖에 없는데.
아니, 왜 그렇게 생각하지?
오.
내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로또인데.
어, 실망했다, 실망했다.
오, 좋다.
다 당첨된 거야.
어!
진짜?
돈을 안 받고 모아둔 거야.
와, 대박.
실제로 수령을 하지 않았고 한치의 거짓말 없이 다섯 장 전부 당첨됐어.
와.
아 근데 큐알 찍어봐. 큐알 찍으면 바로 알, 알 수 있어.
아, 맞네, 맞네.
그렇지.
가만 앉아있어라 이거.
어,
도망가면 안 된다. 아니 잠깐만, 그럼 일단은 오 등이었어 너.
어.
이만큼을 당했다는 거잖아.
응.
그치.
그렇지.
우리 네 명이서 그때 로또 난리 쳤는데 단 한 명도 당첨 안 됐는데.
대박이다.
운이 좋은 친구.
몇 등인지 한번.
야, 대박이다.
야, 한번 봐봐라. 야.
야, 진짜야.
어!
어 진짜네?
어!
진짜라니까?
오천 원 당... 어 야 뭐야 근데 지급 기한이 지났다.
아니 당첨됐다니까.
야 이씨 이십삼 년이잖아 이거. 이거 날짜 이거 다 뭐야? 야 이십일 년도면 몇 년이야 이거?
아니 당첨됐다 했잖아 내가. 그니까
아, 당첨은
아.
왜 그렇지?
됐는데.
아니 내가 이거 무슨 쓸모냐고 이게.
내가 말했지. 당첨됐고 수령하지 않았다고.
와.
야 이거 왜 소리 안 했어 근데?
까먹었어.
야 이것도 오천 원? 오천 원. 야 이거 오천 원짜리는 아예 안 받구나. 오천 원. 이거 이것도 오천 원이려나?
마지막.
혹시 모르잖아. 혹시
그치?
그치 마지막 마지막 기회.
혹시 몰라.
이씨 오천 원. 나 진짜 제일 열받는 게 뭐냐면 일단 로또라고 해서 아 로또면은 당첨이 안 될 수도 있잖아.
음.
근데 얘가 당첨을 당했다 했잖아. 수령을 안 했다 했잖아. 그럼 내가 가면 되겠네 하고 내가 스스로 큐알을 찍게 만들고 절망에 빠뜨리는 그 빌드업까지 얘가 다 설계를 하게 너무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열받아.
야, 치밀하다.
정말
아 이거를 이렇게 소중하게 담아온 것도 얘.
이걸 로또.
로또백, 로또백.
야, 로또 비교했나?
어.
아, 근데 나는 아까 전에 유진이가 큐알 찍을 때 조금은 즐거웠을 거라고 생각해.
야,
맞아.
살짝의 기대감. 그 정도면은 복권으로서의 일은 더했다.
야 근데 내가 한 번도 오천 원을 당첨되지 않아가지고 너
야,
음.
덕분에 한번 이거 당첨 맞죠?
아, 그지. 맞습니다.
덕분에.
베개 밑에 놓고 자.
그러니까 그래야겠다.
좋은 꿈 꿀 수 있어.
아.
오,
아니야 아니야 너무 오래돼갖고 좀 병균 있을 수 있어. 베개 베개 밑에 놓고 자는 게.
아이씨.
다음은 우리 엄마입니다.
어,
어.
근데 좀 이번에 기대가 돼.
오, 야.
바로 와.
정상적이야.
어, 바로 얼마나?
오.
우리 딸 유진이에게 이 선물을 준비한 이유는 엄마 눈에 유진이 너무 귀여운 거야.
어,
항상 귀여워.
어, 자, 하지 마.
에.
오늘 내 생일이잖아. 그러니까 동의해, agree해, I agree해, agree해, agree해.
우리 유진이가 또 앞에 삼자를 달면서 어, 나 이제 안 귀여워, 안 귀여워 할까 싶어서 너의 귀여움을 계속 유지시켜주고 싶은 거야.
어.
나 우리 유진이가 삼십에도 사십에도 오십에도 귀여웠으면 좋겠어.
이야.
아, 그건 내가 원하는. <laughs> 뜯어볼게 그냥.
야.
응, 확 젖어.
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핑퐁?
요즘 대세잖아, 얘가.
아,
핑크퐁 요즘 대세요?
그럼.
하츄핑 아니었어? 핑크퐁도 있었어? 뭐야 이게?
한번 뜯어보자.
유비까지 됐네.
아 어쩌면 아빠의 앞치마가 더 나을지.
개봉도 참 오래 걸리는 선물이야.
이야,
이야.
귀엽다.
아, 귀엽대.
귀여운데?
자.
야.
뭐야?
아!
이건 리얼입니다. 여러분, 강호이가 뽀자섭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렇게 원래 탈부착이야. 탈부착이야.
아.
아, 진짜로?
진짜 쓸모없어졌다.
한 개라도 해봐.
한좀 더 해봐라. 한좀 해봐.
네, 이게 쓰고
이게 애기 얼굴에 맞춰져서 내가 못 쓸 것 같은데?
아니야, 엄마한테 너도 애, 애기래.
그럼 아,
이게 뭐냐고!
아니야, 아니야, 유진아.
오빠가 부숴서 더 그랬잖아!
탈부착. 탈부착.
그냥 그냥 탈락이야.
유진아, 탈부착. 아, 근데 이게 애초에 봐봐. 이게 안 들어가. 이게 끝이야. 그냥 유진아, 차라리 이걸 그냥 이렇게 접고 이걸 손잡이 삼아서 약간 이렇게 가면 못해.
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좋다, 좋다.
야, 네가 부숴놓고 그렇게 해피하지 말라고!
어. 그 이야기가 뭐라?
아니면 이거를 이거 부숴 되나?
부산, 그래, 부산 그래.
이거 부수고 아예 그냥 벽에다 걸어놓자.
어, 그래. 어, 그렇지.
어.
약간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이거 약간 이렇게
어.
어.
행복하다. 행복. 이거는 내가 등수를 마음속으로 일단 지금 벌써 샀어.
와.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 요, 요, 요.
감사합니다.
어, 좋습니다. 이제 또 마지막 저의 선물만이 남았습니다.
어.
벌써 오빠야?
벌써 선물 네 개나 받은 거야, 너.
와.
왜 이렇게 뭐가 허전하지?
우와.
<laughs> 왜 이렇게 허전하지?
그 허전한 유진이의 속을 달래줄 저의 선물을 가져오겠습니다.
오.
오빠, 이제 저번처럼 니 막 도배하고 막 케이크에 도배하고 막 그러면 안 된다 진짜.
사실 또 하이라이트지.
나 이제 기대되나?
기대해봐.
오, 그 정도가.
그럼 고개 숙인다.
오, 꽁꽁 숨겨서.
오.
오.
오, 엄청 큰데?
오, 아야, 아야, 아야.
싫어. 어이구야.
우리 유진이가 예, 이제 또 서른입니다.
어. 응.
그에 걸맞는 선물이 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야.
진짜 잘 어울린다.
그러게.
지갑이야?
지갑보다 네 배 정도 크다.
가방이겠다.
와.
자, 유진아, 오픈! <laughs> 유진아, 서른 축하한다!
야.
그게 그게 왜 이거랑?
서른 계란 한 판.
어.
야.
아!
그래서 계란 한 판을 준비했습니다.
야.
아, 근데 나, 나 솔직히 조금 미안해. 난 쓸모가 있는 거잖아.
음.
여기가 게, 계란 먹는 거잖아.
아, 그러네.
취지에 맞지 않아서 미안하다.
아, 나 진짜 충격이다.
지금 바로 하나 까서 먹어볼래?
그러니까.
이거 그냥 바로 깨서 먹으라고?
어, 그래, 그렇지.
그냥 깨서 먹으면 되나 이렇게?
음.
어?
오, 먹어.
어? 이게 뭐지?
어?
오!
이게 뭐지?
잠깐만. 오빠.
오, 진짜야?
오!
잠깐 이거 하나가 그렇다는 건?
혹시?
오!
어, 뭐야?
아! 와! 와! 미쳤다!
와! 다 있어, 다 있어.
오빠! 진짜 진짜 저, 저, 다, 다 봤는다, 다 봤는다.
야!
유진이에게 서른 살 삼십만 원을 주, 준비했습니다.
와!
야, 이 감동이다. 내가 아빠 감동이다.
현금 계란, 현금 계란.
아, 내가 이라서 이렇게 감동인 게 아니라 그냥 오빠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계란을 특수 제작을 했잖아.
아.
와.
customizing 해가지고 이렇게 줬다는 건 좀 나는 너무 감동스러울 뿐이고.
그리고 이제 서른 살 되면은 이제 피부 관리도 그렇고 이제 노화 방지 때문에 단백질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제 그런 것 뿐이. 이거 그냥 이게 그냥 재미지.
성의 표시, 성의 표시.
그치. 일단 이 재미를 일단 좀 수거를 먼저 줘. <laughs> 일단 이 재미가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 년 중 최고의 영예 유진이 생일 쓸모없는 선물 일 등을 가릴 시간입니다.
와.
심사가 됐나요?
사실 조금 흔들렸지만 한번.
가장 쓸모없는 선물에게 주어지는 베스트 쓰레기상.
아
베스상.
trash상.
자, 주인공은 누굽니까? 아!
아, 왜, 왜, 왜? 아니, 나 눈이 부셔가지고 그냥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 보이네, 왜? 이게 절대로 쓰레기 같다. 이게 절대 쓸모없고, 이건 진짜 하등 쓸모없는 물건이다라고 한 적 없어요, 저는.
괜찮아. 엄마는 일 등인 게 중요한겨.
<laughs> 아니, 우리 대, 이 대에서 일 등을 왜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 거야?
아, 자, 여기 좀 들고 주세요.
아, 내가 해야지.
예.
이야.
그리고 딸하고 이 그 음식 시합하는 거 합시다.
갑자기. 안 할 거야! 아, 나 바꿀래! 요리대 이게 제일 쓸모없어. 나 바꿀래. 이게 일 등이야.